안녕하세요. 앱 실전 개발 Flutter 파트를 맡은 김윤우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Flutter에 실제로 이제 Flutter에서 사용하는 Dart라는 프로그래밍 언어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요. 이제 프로그래밍 언어에 있어서 변수, 그리고 또 변수란 무엇인가, 변수 타입, 그리고 리스트라는 리스트, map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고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변수란 변할 수 있는 수, 그러니까 변할 수 있는 수라고 해서 프로그래밍에서 필요한 수를 담는 그릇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수는 무엇인가? 이제 뭐 문자가 될 수도 있고 숫자가 될 수도 있고 집합이 될 수도 있는 다양한 어떤 데이터 형태라고 봐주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게임에서 사용하는 머니 같은 것도 이 변수란 형태로 저장이 되어 있고, 우리가 이제 인스타그램에서 쓰는 어떤 이제 포스트 같은 것들도 다 변수라는 형태로 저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변경되어 수 있는 어떤 데이터의 집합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변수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하나는 동적 변수, 하나는 정적 변수가 있는데요. 동적 변수 같은 경우에는 이 수를 담는 그릇 같은 경우가 뭐 자유롭게 변경이 되는 거예요. 여기에 물도 담았다가 뭐 그냥 모래도 담을 수 있고, 아니면 뭐 기차도 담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제 그릇이 유연한 것들을 이제 동적 변수라고 하고, 우리가 그 다음에 정적 변수라는 거는 이거는 딱 커피만 들어가는 그릇이야, 아니면 이거는 딱 뭐 물만 들어가는 그릇이야, 아니면 이거는 딱 글자만 들어갈 수 있는 그릇이야 라는 것들로 정적으로 이제 선언을 해서 사용하는 변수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변수에 있어서 변수 타입은 실제로 이제 크게 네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정수, 이 숫자를 저장하는 정수 타입에 있는 우리가 integer라고 부르는 int 타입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소수점이 있는 실수, 더블과 float이 있는데, 이제 더블을 가장 많이 사용을 해주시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문자, 문자열과 문자를 저장, 문장을 저장할 수 있는 스트링이라는 변수 타입이 있는데요. 이건 저희가 사, 지금 사용한 뭐 변수 타입, 정수, 실수 이런 문자들을 저장할 수 있는 변수 타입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한 이제 불린 형태라는 논리형 참, 거짓을 나타낼 수 있는 변수가 있는데, 이거는 뭐 그냥 말 그대로 true, false, 그러니까 참과 거짓만 넣을 수 있는 변수 타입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실제로 이제 코딩 안에서 자신만이 쓸 수 있는 변수 타입을 또 자신만의 그릇을 만들 수 있는 변수를 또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제 변수 같은 경우에는 동적 변수, 아까 말씀드렸던 그릇이 좀 가, 그릇이 좀 이제 유연한 그런 변수를 설정을 할 수 있는데요. 이 밑에 보시는 것과 같이 이제 실제로 int, 뭐 더블 형태가 아닌 이제 variable이라는 var을 써서 선언을 합니다. 처음에 변수를 var라는 변수를 설정했다는 건 여기 이 변수는 뭐 어떤 거든 들어갈 수 있는 변수야 라고 설정을 하고, 여기에 이제 변수의 이름, 이 변수의 이름은 name이야. 그리고 이 실제 변수 안에는 간단이라는 문자가 들어있는 변수야 라고 설정을 해주시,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똑같이 아래는 var라는 age라는 name에 있는 동적 변수를 선언을 했고 여기에는 이십팔이라는 숫자가 들어갈 수 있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여기에 이제 weight라는 변수를 설정을 하고 이 변수는 동적 변수인데 이 안에는 이십팔 점 이라는 어떤 소수점 넣는 변수를 생성을 했다고 봐주시면 되고, 여기 이제 세 가지 name, age, weight라는 동적 변수 세 가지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정적 변수는 실-, 실제로 처음에 만들 때부터 그릇을 설정을 했, 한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여기에는 이제 name이라는 변수를 만들 건데 이 name은 뭘 담는 거냐? string, 아까 말씀드렸던 문자를 담는 거죠. 문자라는 간단이라는 문자를 담는 어떤 이제 name이라는 변수를 만든 거고, 실제로 이제 age라는 변, age라는 변수는 정적 변수인데 integer형 정수만 담을 수 있고 이 정수 안에는 이십팔이 들어있다. 또 weight 같은 경우에는 더블이라는 형태니까 당연히 뭐겠어요? 소수겠죠? 소수를 이십팔 점 이라는 소수를 저장하는 변수를 선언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이걸 뭐 외우라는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고 이 네 가지 타입이 있다는 건 꼭 알고 있어야 되는데 이 사용하는 방법은 저희가 실제로 코딩 수업을 진행을 하면서 계속 쓰는 거기 때문에 꼭 외울 필요 없이 바로 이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하나 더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우리가 수학에서 이 는이라는 기호는, 등호라는 기호는 같다라는 표시를 쓰잖아요. 이제 저희가 이제 코딩에서는 이 는 하나를 보면 같다라는 표현이 아니라 이 우측에 있는 값을 왼쪽에 있는 값으로 대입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같다라는 표현은 이 부등호를 두 개를 사용하는, 나중에 배울 텐데 부, 부등호 두 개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 등호 하나를 사용하게 되면 이 왼, 오른쪽에 있는 걸 왼쪽에다 넣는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가장 많이 쓰는 형태의 리스트라는 자료형 변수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이 리스트라는 경우에는 말 그대로 이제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이 다양한 자, 변수들을 하나의 집합으로 만들어 놓는 건데, 이제 저희가 이것들을 왜 사용을 하냐면, 뭐 학생들 이름, 학생을 저, 학생들 이름이나 뭐 번호를 저장하는 우리가 프로그램을 만든다고 치면, 학생이 만약 다섯 명이라고 치면 학생 정보를 저장하는 변수가 다섯 개가 생경, 생성이 돼야 되잖아요. 그러면 변수 이름을 student 원, student 투, student 쓰리 하고 오까지 만들어야 되는데, 만약 방, 방에 이제 만약에 이제 그렇게 만들어 놨는데 반에 새로운 학생이 한 명이 전학이 와버렸어요. 윤우라는 친구가. 그러면은 어? 그럼 변수를 새로 또 만들어야 되는데 우리가 프로그램은 이미 만들어져 있는데 그 안에 변수를 새로 추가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 변수들을 다양한 형태로 집합을 해놓은 리스트라는 형태를 사용을 해서 이 리스트 안에 나중에 뭐 윤우가 추가가 되든 다른 학생이 추가가 되든 빼고, 빼고 추가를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리스트라는 구조를 사용할 거예요. 이 리스트라는 형태는 맨 처음에 리스트라고 설정을 한다고 리스트라는 변수라는 걸 알려준 다음에 이 안에, 이 꺽쇠 기호 안에 이 리스트 안에는 어떤 변수들이 들어갈 거야 라고 이제 물어볼 수 있는데, 여기서 이제 우리는 string이라는 거 아까 문자를 저장할 수 있는 student list를 만들어서 여기 안에 영수, 지영, 찬영, 지민이라는 다양한 이제 변수들을 집합 형태를 저장을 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되면 이제 실제로 컴퓨터에서 어떻게 저장이 되느냐, 이제 이렇게 네 개의 기차가 만들어져요. 변수 기차가. 그러면 첫 번째는 칸에는 영수가 타고 있고 이제 두 번째 칸은 지영이가 타고 있는데, 제가 두 번째 칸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실제 실제 이름은 첫 번째죠. 우리가 코딩에서 항상 이제 이해하셔야 될 게 우리가 첫 번째 칸에 타고 있는 사람은 항상 영 번부터 시작을 해요. 왜냐하면 이 student의 첫 번째 칸에 타고 있으니까 영 번부터 시작을 해야 그 바로 이 칸에 들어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영 번 영수, 일 번 지영이, 이 번 찬영이, 삼 번 지민이 이렇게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면 이제 리스트 요소에서 student, 여기에서 이제 student 영 번에서는 영수가 들어있다. 그리고 여기 뒤에 뭐 네 번째에다 윤우를 추가할 수도 있고, 네, 뭐 세 번째 지민이를 없앨 수도 있고, 이런 형태를 리스트 자료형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사용 많이 하는 리스트 기능들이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윤호라는 친구를 여기다 추가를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윤호라는 친구를 추가했다면 다시 뭐 이 친구 다시 전화 가면 삭제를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이 리스트가 실제로 비었는지 안 비었는지 확인할 수 있는 isEmpty라는 method가 또 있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 리스트의 첫 번째 요소, 마지막 요소를 접근할 수 있는 first, last라는 이제 기능이 있습니다. 이 기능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이제 있는지만 확 있는지만 알고 계시면 돼요. 왜냐하면 저희가 제가 지금 이것들을 추가한 이유는 저희가 앞으로 이제 코딩을 진행할 때 있어서 가장 많이 쓰는 기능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저희가 많이 사용하는 map이라는 데이터 구조 형태, 자료 구조 형태를 배울 텐데요. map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사실 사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map 같은 경우에는 이제 키와 value 형태로 이 어떤 키 값에 value가 물려 있는, 그러니까 어떤 키를 찾으면 그 키 안에 이렇게 뭐 사전으로 가- 영어 사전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이제 어떤 단어를 찾으면 그 안에 이제 값이 있는 것처럼 그 형태로 저장이 된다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리스트처럼 아까 아까 리스트처럼 순서로 값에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저장되어 있는 키 값을 통해서 접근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아까 리스트 같은 경우에 학생 이름을 저장을 할 수 있었지만 학생 이름과 학생 번호를 만약에 저장을 하려고 하면 그걸 이제 어떻게 저장을 해야 되느냐? 그럼 리스트 이제 학생 이름을 저장하는 리스트 하나, 학생 번호를 저장하는 리스트 하나, 이렇게 두 개를 유지를 해야 되잖아요. 하지만 이 map을 통해서는 어, 첫 번째의 키에는 학생의 이름을 저장을 해놓고 두 번째에는 학생의 번호를 저장하라는 이런 자료구조 형태를 저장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키에는 영수가 들어있고 두 번째 value에는 이 친구 영수라는 친구의 실제 뭐 번호가 들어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저희가 map이라는 것도 가장 리스트와 함께 많이 사용한다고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map의, map의 이제 순서 같은 경우에는 이 각각의 아까 말씀 리스트처럼 이제 번호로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 이 영수라는 친구의 키로 접근을 하게 되면 이 영수 값에 있는 일 번이 나오게 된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 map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이제 저희가 코딩 수업을 진행을 하면서 해당 예제를 다 진행을 해보도록 할 예정이니까 실제로는 어떻게 쓰는지, 아, 이런 map이 있구나 라고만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